일. 할머니 손. 비 오는 날이면 할머니는 고구마를 쪄주셨어. 따뜻한 손으로 내 볼을 쓰다듬어 주셨지. 그 손은 세상에서 제일 부드러웠어. 이. 마당의 장독대.
할머니는 매일 장독대 앞에서 기도를 하셨어. 그 작은 입술 움직임이 참 고요했어. 그래서 난 된장국이 늘 마음이 따뜻했나 봐.
삼. 머리 빗겨주던 밤.
잠들기 전 할머니가 내 머리를 빗겨주셨어. 빗소리는 자장가 같았지. 그날 밤 꿈속에도 꽃이 폈어.
사. 감나무 아래서. 가을이면 감이 주렁주렁 열렸어. 할머니는 꼭 가장 단 걸 따서 주셨지. 그 한 입이 아직도 달아.
오. 귓속말. 무서운 꿈을 꿨다고 하면 할머니는 귀에다 살며시 말해주셨어. 꿈은 반대야. 좋은 일 생긴단다.
육. 오래된 라디오. 할머니는 라디오를 참 좋아하셨어. 트로트가 흘러나오면 콧노래를 부르셨지. 그 노래가 지금도 마음을 울려.
칠. 작은 손편지. 도시에 온 나에게 손편지를 써주셨어. 밥은 꼭 챙겨 먹고 너무 늦게 자지 마라. 글자마다 정이 묻어 있었어.